여기 순으로만 먹어요?
장아찌.
네, 장아찌.
예.
아, 아침에 괜히 그거 저기 했네.
장아찌에서 먹고 또 나물로 무쳐도 먹고.
음, 제가 지금 엄나무 순 밭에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저 처음 봐요, 이 나무를. 이렇게 짧게 저기 해갖고 있네.
예, 신품종.
음, 이것도 요새 뭐 좋은 거 있고 나쁜 거 있다고 그런다던데, 엄나무도?
요즘이요. 아, 이거 다 똑같아요. 이제 이것은 종잣값이 비싸고 또 가시 있는 것이 그 제일 가시 있는 거예요.
네. 에, 예.
저것은 종잣값이 싸고 그 대신 이것은 일하기가 서러고 저것은 일하기가 까다롭고 싼 대신에요.
아, 아,
예.
가시 있어서 맛은 어떤 게 더 나아요?
예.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예.
아, 이거 이제 아, 오늘 좀 따실 건가요, 그럼?
먹어본 게 똑같아요. 예.
어, 따면 제가 갖고 가야겠다. 지금 주문 들어온 게 있어서 오늘이 또 금요일이라 택배가 오늘 가야 내일 도착하지. 오늘 저녁에 저기 하면 내일 토요일이라 물건을 안 받아주고 또 이거는 또 신선품이라.
이거 지금 따면은 다시 들으면 안 돼.
안 돼?
시들해져 버려. 금방 이, 이 날씨 하도 뜨거워가지고요.
예. 어머, 오늘 못 가고 내일 토요일인데 어떡하지?
이제 이제 이런 것은 우리가 따서 낸 것이고, 이제 이런 것은 아니지요.
예.
그러니까 딸 거 찍어 있어, 딸 거.
아, 이쪽에
예, 예.
지,
종류가 두 종류라나서요. 조금 이르게 나온 거 있고 늦게 나온 거 있고.
음, 이거 이제 앞으로 따야 될 거고,
예.
그게 한 박스에 일 킬로그램씩이죠.
예.
네, 어, 지금 따면 안 되고, 아, 어저께 알았어야 되는데, 어저께 했어요. 오늘 딱 택배를 보내줘야 되는데. 이게 엄나무순. 앞으로 몇 박스? 한 이십 박스 나온가요? 일 등품이?
이, 이런 것은 전부 일 등품이라.
일 번이? 네, 일 분, 어, 이게 좀 있어보면 금방 또 세불잖아요.
어.
토요일, 일요일 이거 지나버리면. 커져불지.
그렇지라, 이제. 예.
예.
인기, 인기 이런 것은 이제 오늘 저녁에 따야지, 이제.
음, 네.
내일 아침에 나가게끔. 예, 이런, 이런, 이런 것이에요. 이런 것은 이제 내일 아침 나가게끔 오늘 저녁에 다 따야 돼.
이놈 좀 피해버렸구만.
예. 그래도 감시 안 해요, 이거.
음, 금방 저기 해버리더라고.
예. 예.
내일 아침에 이십 박스 정도 저기 된다고.
예.
내일 토요일이라
이십 박스, 이십 박스는, 이십 박스 못 돼.
못 돼. 열다섯 박스나?
한 열다섯 박스나 될란가.
그거 저 주세요.
예.
이게 오늘 저녁에 따가지고 월요일날 보내면은, 월요일 냉장고에 넣어놨다 월요일 보내도 될까요?
예. 냉장고 있어요.
예.
내가 그것은 안 해봐놔서. 그래서 나는 그걸, 그 누가 냉장고를, 저온장고를 사라 하더라고.
예.
갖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그 시간을 하더라고. 근데 내가, 내, 에, 나 그런 짓기를 못하고 그냥 내가 꼭 이거 돈 내려고 한 게 아니고, 돈을 그 시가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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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도, 뭐, 뭐, 세금 때문에 자꾸 이제 해놨는데 투자가 많이 되어서 하다 보니까 투자가 많이 되더라고요.
어, 넣어놓으라고 팔으라고. 예.
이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다 한 번
예.
약을 안 하니까,
입혔는데, 음, 약 전혀
아, 이건 약을 전혀 안 한,
응, 약하면 죽어버려.
약을 안 해요.
나무가.
아, 벌레도 안 먹나네.
약하고는 아주, 예?
이게 써서 벌레도, 안,
그게 벌레 막 잡아야 돼.
예, 벌레는, 벌레도 안 먹어요.
벌레도, 아, 써서 약이니까,
잘. 어쩌다 이제 그, 거시기가 먹더만, 그, 그, 쐐기가 먹더만, 쐐기가.
어,
예. 하고, 이거, 이것을, 이런 거 깔았는데, 또 이것도 뚫고 나와, 풀이.
장아찌, 음, 오늘 한, 한 열다섯 박스 하면은 또 해 넘어가도록 여섯 시에 작업이 끝난가요, 그럼?
질려버려서 풀이요.
오늘 내가 택배를 잡아놓으면 여섯 시까지 송정리에 갖다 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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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송정지요? 예, 송정지 어디까지?
응, 응. 저희 시장에 그러면 택배를 내가 여섯 시 반, 그것이 여섯 시 반까지는 갈 거란 말이야. 이게 여섯 시 반까지 내가 잡아놓으면 바로 보내버리게?
여섯 시 반까지?
아니, 내가 택배를 또 싸나, 주소 확인하고 싸는 시간이 있으니까 여섯 시까지나 이걸 저희 집으로 갖고 올 수 있을까?
택배를, 예, 예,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보게라.
다섯 시 따면? 이게 열다섯 박스가 됐든 아신 대로 열 박스만 됐든, 그리고 또 내일 따서 이제 월요일 날 보낼 거는 내일 토요일 날 해갖고 냉장고 하루 더 저기 하더라도, 이게 아신 대로 열 박스만 따더라도 오늘, 오늘 보낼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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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을 안 하니까 이렇게 거미가 그냥 이렇게.
오늘 지금 세 박스,
예,
어, 세 박스가 지금 이미 들어와 있어서 그거하고 이제 이거를 찍어 올리면 오늘 주문 들어온 거 열 박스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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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번은 어쩔까?
이 번?
어,
이 번은, 이 번은 이렇게 따다 보면은 이제 이런 것이 나온대요.
응, 예.
아니, 이 번은 하지 말어.
나온디, 이 번은,
그래, 하지 말어. 복잡한 게 그냥,
그게 놔둬불로, 응.
이 번은 많이 나오지도 않아.
그냥 일 번으로만 그냥, 응, 일 번으로만 그냥 딱 해버려.
일 번으로, 응. 그게 이런 놈 이제 더 놔두다가 나중에 저기 하시던가 하고, 일 번으로만 해서, 네.
예, 예, 예,
이제, 이제 박스도 이제 되는 대로, 이거 지금 몇 박스 나올지를 감을 못해.
음. 음.
예. 한, 일단 열대 박스 한번 잡아보세요.
많이 해야 열대 박스고, 안 그러면 아신 대로 열 박스만이라도 일 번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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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저기 하면 제가 넣어놨다가 저기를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열 박스에서 열다섯 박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네. 예, 일 번으로만. 저, 요놈이 많이 달렸길래, 잠깐만.
예.
전화 그런, 아, 이, 이거 많이 달렸는데, 지금 따면은 이게 다 햇빛이 강해서 시들어진답니다. 이런 걸로만 굉장히 좋네요. 이거 전화 주세요. 택배 보내드릴게요. 바로 따서 보내드려요.
저기 하고 나면 또 이게 커버리겠네. 아, 이렇게 약을 전혀 안 한답니다. 그래서 엄나무, 엄나무. 아, 그러면 두릅도 약을 안 한가요?
두릅, 예, 두릅도 약간 안 할걸요, 아마, 아마, 내가,
음,
그건 모르지.
두릅은, 근데, 두릅은 이거 먹다가 두릅 먹으면 두릅 못 먹어요.
예. 아, 작년에 저도 이거 장아찌 해갖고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예, 예, 그거 해서 먹어도 되고, 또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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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쳐가지고 토양 찍어 먹으면 한없이 먹어져요.
음, 에, 약이 된다 해서 이게 칠백 평, 칠백 평을 엄나무를 이렇게 심어놓은
그리고 이것이, 이것이 약이, 인터넷에 들어가면 약이 좋습니다.
약이
먹어두면은 하여튼간에 인간한테는 좋더만요.
사람한테 좋대요.
예, 사포닌이, 인- 뭐, 그, 산삼, 이제 인삼보다도 몇 배가 더 들었더만요.
두릅보다 더 좋다. 네. 그래서 년 된 거대요. 원래 큰 나무를 심으신 거예요?
이거요? 한, 한 오 년 됐어요.
예.
아니, 원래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사다 심었는데요.
어,
이 조그마한 이 대가 처음에 살 적에, 갖고, 육 년?
아, 예. 많이 커졌, 음.
육 년?
계속 위에는 이제 쳐주고, 뭐 그게 진짜 이쁘다, 저기.
예, 육 년, 예.
알겠습니다. 뭐, 열다섯 박스야, 뭐. 열다섯 박스고, 열두 박스고. 여섯 시까지 오늘, 오늘 돈 지금 받아놓은 거 이 사람들은 택배 보내게끔 그때 좀 갖다 주세요.
예, 예, 예.
예. 이거는 아이스팩 넣어야겠네. 아이스팩 넣어갖고 아이스박스에다 넣어줘야겠네. 그거는 제가 알아서.
예, <laughs>
<laughs> 그게 여기 공판장에는 그냥 하루 저녁 그냥 자니까 저기 하는데 손님들은 집에 없으니까 아파트 앞에 놔두세요.
예, 예,
어쩌요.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면 또 이제 뜨거우면 뜨거워졌다고 하니까 어떻게.
그러지.
예, 예. 이게 아이스팩을 넣어서. 알겠습니다.
예.
아이스팩 넣으면은 더럽걸.
아니, 바닥에다 놓고 상자에 이렇게 종이 놓고 한 게.
그, 그건 이제 우리는 안 해봤으니까 이제 모르는 게 <laughs> 알아서 다.
예.
이것이 전부 풀, 풀이 엄청, 그래서 또 한 번 위에다 또 깔아요.
아, 여기에다 이제 까실라고.
이거 깔았어요, 이건요.
또 깔아.
저쪽으로 조금 남았는데요.
음. 아,
풀이 아주 질려버려 가지고요. 약을 못 한게요.
아, 진짜 몸에 좋은 거네. 약 안 하고.
예.
이거, 이거, 이거 머문 것도 찍으세요. 머문 거.
이게. 이거 뭐 내일이면 이제 피겠구만, 이건. 그죠?
날씨가 좋으면은, 날씨가 따뜻해야.
이제 이거는 내일 저녁에 따야겠네. 이거는 아직 안 저기 한 건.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약하는 게 진짜지.
이게 서울은 막 더 비싸니까 서울에다 바로 팔 저기를 하면.
예, 서울로 가야 되나? 그래야 그 시간에 광주는
음. 근데 이게, 이게 엄나무가 안 나오더라고. 사장님 것만 나오지 두릅은 나와도 그게, 예.
어, 이것이 관리하기도 힘들어.
아,
나만, 예, 여기, 이쪽에서 나만 <laughs> 나와.
어, 약을 안 하니까.
인터넷에다가 그 애터정터에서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 그거 못한 게 바로 그냥 돈 싸더라도 그냥 저기서 갖다 넣어본 게 나만 나와.
음, 음, 예, 없어요, 엄나무는.
이제 그래갖고 이제 조금 알려져 이제.
아, 사람들이.
예, 예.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내가 원래 수창이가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이거 심어라 하더라고.
아,
인터넷으로 팔면 잘 나간다고.
음.
근데 내가 그런 거 할 줄 모르고 그거 안 하려고 그냥.
이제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다 갔다가 이렇게 저기라면 작년에 그거를 짧게 올렸더니 때가 지났는데도 가, 나는 그때 몇 상자 갖다 그날 팔아버렸는데 계속 그 댓글이 달리고 이게 이제 올해 때가 되니까 또 댓글이 그 살 수 없냐 저기 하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계속 나오는 것 아니니까.
네, 이게 진짜 짧아요.
예, 예, 짧아.
이게 금방 끝나버려 다.
예, 예.
이거, 이거 펴서 이거 하면 이제 끝이야, 이제.
음, 날,
<laughs>
펴서 저 펴내면 끝이야.
날씨가 뜨거워서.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뭐 음료수 한, 한 잔이나 못 드리네요.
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이거 쪄가는 게 더 좋아요. 엄나무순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택배비 별도이고요. 이 킬로그램 오만 원부터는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